실전 사주풀이가 사주공부다. 자, 이번 시간에는 진로 직업 결정이 어려운 사주 분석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사주 공부는 사주풀이죠. 방대한 이론을 공부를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만은, 그 이론도 물론 정확한 이론은 반드시 필요하죠. 근데 알고 보면 이론 공부하다 보면 끝도 없죠. 그야말로 태평양 한가운데 망망대해에 떠있는 느낌을 갖게 됩니다. 저도 초보 때 그랬으니까요. 자, 그런데 이제 결국은 사주 공부하는 이유가 물론 학문적인 입장에서 공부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사주풀이를 하기 위해서 공부하는 거죠. 그래서 사주풀이를 어떻게 하는지 보면은 바로 사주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될 방향성이 정해진다라고 얘기할 수 있죠. 기출문제라고 그러죠. 시험 공부할 때 기출문제 반드시 보잖아요. 백문이 불여 일견입니다. 어쨌든 사주풀이에서 사주 공부가 이루어질 때 결국 사주를 잘 풀 수 있는 그런 사주 공부가 된다라는 얘기를 말씀드리면서 자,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제시할 사주 잠깐 먼저 적어놓고 볼게요. 자, 정축년생이고요. 정축년생은 이제 97년생입니다. 97년, 잠시, 나이는 이제 24세가 되나요? 예, 정축년 갑진월이고요. 그 다음에 기해일주입니다. 기해일주고, 그 다음에, 시가 경오시입니다. 대운은, 7대운인데요. 7대운. 글씨가 자꾸 도레미파솔라시도가 되나? 자꾸 위로 올라가네. 경오시, 그 다음에 77, 27, 37, 47. 여기까지 적어놓고 볼게요. 역행하죠? 계묘. 아, 남자니까 역행이죠. 남자. 계묘, 임인. 그 다음에 신축이 되겠죠? 경자가 되겠고요. 그죠? 그 다음에 기해. 이렇게 되죠. 자, 현재 지금 24살이니까 이대운에 와 있네요. 임인대운이네요. 그죠? 자, 다시 한번 사주 볼게요. 정축년 갑진월 기해일주고 경오시입니다. 자, 보면은 그냥 한번 훑어보면 어떻게 보이네요. 자, 갑진월 기해일주, 기토일주가 갑진월에 태어났죠. 정관이 뚜렷하죠. 봄에 태어났고요. 갑목은 진토에 제대로 뿌리를 내리고 있죠. 그래서 정관이죠. 그죠? 그 다음에 기해일주, 해수, 그 다음에 오행적으로 보면 목, 범이 태어났으니까 목기운이 강한 토죠. 그 다음에 오시에 태어났고, 화 떠 있고요. 위에 토, 진토, 축토, 금, 수, 오행 다 갖춰 있죠. 격으로 본다면 정관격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런데 딱 보자마자 여러분들 어떻게 보이십니까? 그냥 보자마자 공무원 사주인데요, 대기업 사주인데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정재, 정관. 물론 요 일지의 비견겁재 같은 경우는 이제 토니까 비견겁재적인 요소도 있지만 뭐라고 얘기할 수 있나요? 계절기운으로 가죠. 그러죠? 계절기운. 그럼 봄, 대운도 지금 목운이라니까 이 월지가 토로서의 역할보다는 주로 목으로서의 역할을 좀 많이 하고 있다고 봐야 되겠죠. 그러면 관이 아주 강한 사주니까 결국은 대기업이나 공무원 이런 쪽에 생각하는 사주. 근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기 쉽죠. 쉽죠. 물론 그런 방향성이 그러니까 가야 된다라는 전제 조건이 될 수도 있어요. 있는데, 자, 근데 직업진로, 제가 주제를 뭐라고 그랬냐면 직업진로 결정이 어려운 사주라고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자, 그러면 잠깐 이 친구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게요. 일단 고등학교 졸업을 하고요. 고등학교 졸업하고요. 대학을 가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졸업하고 그 다음에 군대를 먼저 가서 제대하고 지금 진로 직업 결정을 하기 위한 단계에 있는데, 사실은 저 자기 스스로도 결정을 못하고 있는 상태인데, 이 친구, 그러니까 이 학생의 어머니가 이제 사주를 보고서 좀 아들의 진로에 대해서 고민을 어떻게 이제 상담을 이제 온 사주인데, 말하자면, 자, 이 친구가 지금 고등학교 때 뭐를 했냐면요, 미술을 했어요. 좀 의외적인 요소가 있죠. 이 사주 구조 가지고 미술을 했다라는 라고 한다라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사주가 미술을 했다. 미술을 할 수 있는 성분은 이제 예술 쪽은 주로 이제 편인성을 얘기할 수 있겠죠. 여기에 있죠. 시에 있고요. 그런데 연에 있고 시에 있는데 일단 미술을 했다라는 근거를 찾으려면 근거가 사실 어렵죠. 고등학교 때 미술, 미대를 준비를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고등학교 다닐 때 주로 예체능 쪽을 공부하면 가다 보면 저 학과 공부를 좀 소홀히 하게 되죠. 그래서 미대 쪽을 일단은 현재는 접었다고 봐야 됩니다. 그런데 일단은 이 사주가 미대를 가려고 준비했다는 자체가 근거를 찾아야죠. 근거를. 그죠? 단순히 자, 십성으로 관점에서 본다라면 편인성이 있으니까 당연히 그쪽을 간단하게 얘기하는 부분은 너무 좀 단순하죠. 그죠? 자, 일단은 좀 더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보면 자, 기토가 진월에는 이제 이 쇠지, 저기 12운수 쇠지라고 이렇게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연주에서 보는 월지는, 연지에서 보는 월지는 12신살로 천살에 해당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역마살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여기는 태지에 해당이 되죠. 자, 일단 진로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는 이 부분에서 그 결정을 하죠. 시 같은 경우는 이제 말년운을 얘기하니까 시는 일단 진로 직업의 문제니까 지금 나이상으로도 지금 24살이고 그러니까 좀 시는 좀 어느 정도 무시해도 사실 큰 영향은 없어요. 진로 직업 결정하는 거니까 30 넘어가면서부터 서서히 시의 영향을 받게 돼 있지만, 그래서 이제 일단 요거 가지고 일단 본다라면, 물론 이 정화가 편의성이 있지만 이 정화 역할 자체가 사실상 이 사주구세는 역할을 필요하다고 얘기할 수는 있어요. 왜냐하면 어렸을 때 이 정화의 기운 자체가, 자, 여기는 수의 고장지고 수의 기운이고 이건 또 축토도 계절로 따지면 겨울이죠. 그러니까 이 정화가 나름대로 편인성이고 이 뜻을 이루고자 하는 부분의 편인성이기 때문에 미술에 대한 얘기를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러면 여기서 정화를 쓴다라고 하면 어떻게 얘기할까요? 미술이지만 어떤 미술일까요? 정화는 실용적인 욕성이기 때문에 디자인 이런 쪽이겠죠. 말하자면 이제 순수 미술은 아니겠죠. 병화를 쓴다라면 순수 미술 이런 쪽이겠지만 정화를 쓴다라면 자, 응용 미술 형태, 시각 디자인 이런 형태가 되겠죠. 그런데 지금 어쨌든 이 친구가 보면은 굉장히 정밀적인 아주 섬세고 꼼꼼하고 아주 정밀한 형태의 그림을 좋아하는, 일종의 말하자면 그런 형태를 좋아하는 거였고, 실질적으로 물론 이제 대학을 가지 않았기 때문에 뭐 그쪽 전공이 아니니까, 하지만 그런 부분이 좀 발달되어 있다. 아니, 또 발달되어 있다라기보다는 즐긴다라고 일단 볼 수 있죠. 그런데 일단은 이 정화로서 나름대로 첫 번째 이 정화의 기운으로 일단 미술을 했다. 미술을 한 이유 일단 얘기할 수 있겠고, 십성적 관점에서 두 번째는 뭐냐면요. 기토일주가 진월에 보면 이 쇠지예요. 이 쇠지라는 자체는 절욕세라는 어떤 삼합을 이루는 형태거든요. 절지와 욕지, 쇠지. 그건 기술성, 기능기술, 재주, 재능성 요소의 어떤 관점이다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천살이라는 기운 자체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 굳이 자기 몸을, 그러니까 일종의 부지런 떨면서 직장 생활한다라는 게 아니라 그냥 아주 그냥 편안한, 아주 그냥 즐기듯이. 그러니까 천살의 특성이 뭐냐면 뭐 귀족이나 양반들이 갖는 직업성의 형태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그냥 신선노름 하듯이 어떤 직업성을 갖고 가자는 기운의 개념이 천살의 기운이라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일종의 말하자면 천살은 굉장히 떠받들여지는 거죠. 그러니까 12운성으로 양지라 그랬어요. 천살이 양지라 그래요. 양지라는 건 엄마 뱃속에서 이렇게 이미 곧 태어나기 직전에 이제 배가 올라온 상태. 그리고 얼마나 애지중지합니까? 그 상태의 모습이라고 생각한다라면 본질적으로 이 사주가 직업성도 어떤 형태를 주로 원하게 되냐면 그런 아까 말씀드렸듯이 좀 편안하고 뭔가 자기가 하고 싶은 걸 그냥 마음껏 할 수 있는, 크게 돈에 내가 이미 돈이라는 건 갖춰져 있다라는 전제하에서, 귀족이나 양반은 이미 돈이 갖춰져 있는 거죠. 부모님이 귀족이니까 양반이니까 결국 자기는 뭐 일단 덩달아서 양반이 되는 거니까, 일단 그런 심리적 구조를 가지고서 내가 굳이 돈 벌겠다는 욕심적인 어떤 생각을 갖는 게 아니고 그냥 편안한 심리적 구조로 갖고자 하는 직업성이 바로 천살이고, 쇠지는 말했듯이 기능기술, 재주, 재능적 요소를 갖고 가는 부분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 부분에서 이 정화의 필요성에 의해서 이제 그러한 일종의 미술을 공부를 했다라고 보는 거죠. 일단 제가 분석한 면은 이제 이거를 단순하게 편인성 하나 가지고 얘기한 게 아니고 이 부분을 제가 설명을 좀 했고요. 자, 일단 그쪽 직업을 가지 않으니까 그건 다 제껴놓고요. 그 다음에 결국 이제 이 사주가 이제 진로 직업을 결정해야 되는 상황이 놓여 있는데, 그럼 이제 어디로 가면 좋을까요? 여러분도 한번 잘 보시면서 사주 구조 전반적으로 드러난 내용을 한번 좀 분석해 볼 필요가 있겠죠. 자, 정축, 갑진, 뭡니까? 자, 일단 요거는 이제 미술을 한 이유에 대해서는 굳이 얘기할 필요가 없겠고, 그 다음에 진로 결정에 따르는 중요한 요소들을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갑진하고 정축이 뭐죠? 갑진 정축이 백호죠. 특히 이 월지 자체가 백호살로 되어 있다는 것은 요 반드시 월지가 백호살로 되어 있다는 자체는 근본적으로 직업성에 연결이 돼야 된다. 반드시 직업성으로 연결이 돼야만이 어떤 안정적인 형태에서 꾸준함을 갖고 갈 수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죠. 자, 직업이라는 자체는 원래 어떤 겁니까? 1년, 2년 하다가 관두는 게 직업이 아니죠. 10년, 20년 갖고 가는 게 직업이라 얘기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본질적으로 사주에 드러나 있는, 그러니까 사주에서 뭔가 안정적 기반을 가지고 있는 글자를 찾아가야 되죠. 그러니까 월지라는 자체는 직업을 결정하는, 특히 월지에서 직업이 결정이 되어지면 그거는 평생 직업이 되는데, 일지나 시지에서 결정되어지는 직업 같은 경우 보면요, 수시로 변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월지에서 정해진 직업성을 떠나서 시지나 일지나 시지로 가는 직업성은 일종의 이제 안정적인 형태의 직업성이 아니고 이제 어떤 시기에 따라서 자꾸 변동성을 가지고 하는 직업의 형태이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월지에서 직업을 찾아야 되기 때문에 백호라는 부분에 반드시, 반드시 봐야 돼요. 그다음 두 번째 뭡니까? 이 월지 자체가 그 다음에 정관이죠. 정관. 백호이면서 정관의 형태. 정관은 뭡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기업이거나 공무원이거나. 자, 여기도 정리하면 요거는 갑진 백호는 이건 뭡니까? 주로 어떤 형태예요? 직업적으로 본다라면 법을 이용하는 형태가 되고요. 의료계통도 되고요. 이런 쪽의 개념이 이제 요거는 공부라는 관점인데, 여기 기술성이, 요거는 이제 공부라는 관점이고, 요 기술성이면, 기술성은 주로 뭐냐면, 주로 그 건설, 건축, 뭐, 아니죠. 화학, 막 이런 쪽이죠. 그 다음에 뭐 여기서 약간 이제 디자인 쪽도 있지만, 디자인 쪽도 속성 자체가 약간 좀 뭔가 위험성이 내포되어 있는 형태의 디자인이라든지, 예, 그런 형태죠. 정밀성이 좀 있는 그런 형태의 직업성을 얘기할 수 있겠죠. 자, 일단 요 두 가지를 일단 얘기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지가 정재니까 당연히 정재라는 거 월급장의 생활 자체를 근본적으로 얘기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이 사주가 안정적인 형태에서 정재라는 특성은 그냥 내가 안정적인 기반에서 월급적 재물을 가져올 수 있는 그런 직업적인 부분이 이제 일지에 드러나 있다는 걸 얘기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물론 정관하고 같은 비중이 있으니까 이제 굳이 그 부분을 얘기할 필요 없고, 세 번째는 뭡니까? 세 번째는 자, 축진파가 되어 있죠. 파가 있고, 그 다음에 진의 원진 기문이 있죠. 자, 요 부분도 감안해야 된다는 거죠. 직업을 볼 때 축진파하고 진의 원진 기문의 어떤 요 기운 자체가 연결고리로 될 수 있는 직업성의 분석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축진파나 진의 원진 기문과 연결되어 있는 자, 파의 속성 자체의 직업은 주로 뭐냐면, 물론 말하자면 이 백호나 뭐 이런 형태 많이 연결될 수는 있어요. 주로 이제 물론 건설, 건축 요런 부분 다 연결고리. 그래서 요쪽 자체는 연결고리. 요거 진의 원진 기문은 요건 약간 다르죠. 요거는 이제 정신적인 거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주로 교육이라든지 아니면 여기 예술이죠, 예술. 예술. 여기 이제 파 자체는 뭐 디자인도 되니까 이런 형태에서 말하자면 이제 직업성의 글자들이 이제 얘기될 수 있는 여지들이 이제 여기에 분석을 좀 해봤는데, 자, 그런데 이제 요 부분이 있으니까 어느 정도 지금 답이 나와 있죠. 그런데 이 정도 나와 있으면 진로 결정을 쉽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라는 얘기를 하는 게 이제 맞죠. 그러면 답이 벌써 나와. 여기서 이제 내린 결정을 한번 볼까요? 그러면, 자, 백호라든지 정관이라든지 원진이나 파의 속성 가지고 있는 거에서 직업성을 말할 수 있다라면 이런 거겠죠. 자, 그냥 토탈적으로 그냥 정리해서 얘기를 하면요. 백호나 이런 부분을 연결고리하면 이제 법무 쪽하고 연관되어 있는, 그래서 예를 들어서 군인이나 경찰, 경찰직, 군인 쪽은 이제 이미, 군인은 이제 이미 직업군인 쪽은 끝났으니까 여기 이제 군무원이라고 있죠. 군무원. 경찰 쪽은 이제 경찰, 근데 이 사주가 이제 경찰 쪽 자체에 대해서도 가능하지만 주로 경찰 쪽 중에서도 여기가 보면 역마의 속성을 가지고 있어요. 역마라는 속성은 이렇게 멀찍이 좀 떨어져 있는 공간에서 근무하는 형태를 얘기해요. 자기 자신이 있는 곳. 여기는 백호살이면서 내가 있는 곳은 멀리 좀 떨어져 있는 곳이라는 형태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해양경찰이라든지 아니면 뭐 교도관이라든지, 교도관 같은 경우에는 좀 떨어져 있는 공간이죠. 일반적으로 예를 들어 주택가 근처나 일반적으로 우리 시내에 있는 어떤 파출소라든지 아니면 경찰서에 근무하는 그런 경찰보다는 주로 이러한 형태에서 직업성이 이루어지는 부분을 얘기할 수 있다. 그리고 원진적 요소나 축진 파의 속성을 갖고 있다면 주로 이제 교도관 이런 쪽하고 연결고리가 좀 많이 될 수 있는 그런 기운을 교육이라든지 이런 연결고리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하고 많이 연결고리가 될 수 있다는 얘기였어요. 그래서 일단 이 사주 자체가 드러나 있는 대로 본다라면 지금 제가 제일 추천하는 직업성이 교도관의 형태의 직업성을 추천을 일본으로 제가 추천을 했습니다. 이제 여러분 보시기엔 어떻습니까? 저는 이제 이 직업을 추천을 했는데요. 여러분들 보시기에는 이 사주가 어떤 직업을 결정하다고, 할 수 있다고 보시는지, 아직 직업 결정을 안 한 사주예요. 물론 이제 직업 현재 가고 있는 진로가 있다라면 쉽게 그냥 얘기할 수 있겠지만, 지금 결정을 하기 위해서 고민 갈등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 사주의 당사자 어머니께서 이제 방송을 허락을 해 주셨기 때문에 제가 방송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보시기에는 요 결정에 대해서 제 판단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댓글로 한번 달아주시고 싶으면 댓글로 한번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자, 여기서 그러면 이 사주가 왜 이런 제시까지도 했는데도 불구하고 직업 결정, 진로 결정을 안 하고 있답니다. 그러니까 안 하고 있을까요? 꼭 그 이유도 제가 좀 찾아봤어요. 사실 그 이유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왜 직업 결정을 그냥 이 사주 정도 되면 이미 결정해서 앞으로 앞만 보고 가야만이 정답인데 진로 결정 안 하고 묵묵히 팔짱 끼고 있다는 거죠. 아직 결정 못하고 있는 거죠. 자, 일단 물론 대운 자체에서도 드러나 있죠. 물론 대운 자체에서도, 이 대운 자체에서 이제 이 겁살 대운이거든요. 대운 자체에서 보면은, 여기 이 대운에서는 어느 정도 자리를 잡을 수 있겠지만, 이 사주가 지금 요 대운에서 아직 뭔가 결정 자체를 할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아직 아니다라고 볼 수 있는데, 자, 특히 또 뭡니까? 축년생이죠. 축년생이면 뭡니까? 2017년, 그러니까 2019년, 20년, 21년, 이 3년 동안이 사유축생이 어떻게 되나요? 삼재라는 기운에 들어와 있어서 진로에 대한 갈등이 굉장히 크고, 그래서 첫 번째가 이 삼재라는 기운에서, 그냥 있을까요? 삼재라는 기운에서, 뭔가 진로 결정을 미루고 고민 갈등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삼재라는 시기 자체는 근본적으로 직업 진로에 대해서 고민 갈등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2019, 20, 21년. 그래서 아마 올 9월부터는 뭔가 결정을 해서 진로를 찾아 나갈 것이라고 일단 보여주는 측면이 있고요. 자, 두 번째는 이 사주를 보면, 자, 축, 진, 해, 오. 정말 보면요, 이 네 개 다 사이클이 달라요. 이 네 개 다 사이클이 다르다는 거는 각자 일준 잡아주는 기운이 없죠. 그 다음에 인대운도 지금 여기 인대운에 뭡니까? 인대운에 지금 인오술 합을 하고 있죠? 이렇게, 그렇죠? 시 기운하고, 그러면 시 기운을 잡아주는 건 시라는 자체는 의미는 직업을 갖고 가는 어떤 글자의 속성이 아니라 뭐를 갖고 가는 글자의 속성에 속하죠?
취미생활이에요. 취미생활. 시라는 자체는 개인적으로 사적인 취미생활이라든지 그냥 나이를 먹었다라면 이게 말년의 직업이 될 수도 있는 여지를 얘기할 수 있는데, 지금 시기에 말하자면 이 사주가 시에도 사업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그냥 자기 개인적 취미생활이 지금 빠져 있는 거고, 또 17세부터, 자 보세요. 이 17세부터 이 시지를 잡아주는 기운이 들어왔기 때문에 편의성이 강해진 형태에서 이게 사이클이 돌아갔단 말이에요. 이쪽으로. 그러니까 요게 발동이 돼서 결국은 자기 개인적으로 즐겁고 재밌게 할 수 있는 기운을 찾아간 거죠. 그래서 그림을 했다라고 볼 수 있는 게 이 대운 때문에 17세, 16, 17세부터 나타난 현상이라 볼 수 있겠죠. 지금 이 대운 안에 놓여 있는 부분도 있고, 두 번째가 대운이라는 자체가 임인대운 자체가 문제성을 안고 있다라고 얘기할, 진로 결정 못하는 거. 세 번째는 뭐냐면요. 아까 말했듯이 각자 사이클이에요. 이 네 개 주가 전부 다 뭐냐면 각자 사이클이에요. 각자 사이클. 사유축, 신자진, 해묘미, 인오술. 그런데 요때 보면 27세 때는 여기를 잡아주죠. 연주를 잡아주니까 근본적으로 이 사주가 갈 길을 찾아가겠죠. 그러니까 요 각자 놀고 있기 때문에 기준점을 잡아줄 수 있는 뭔가 이 글자 중에 특히 이 진토를 잡아주는 글자가 보면 제대로 그냥 확 돌아가는데 그게 이때부터죠. 이 진토를 잡아주는 글자가 있으면 요 37대부터 제대로 흘러갈 텐데, 일단은 그래도 연주에서 기준점을 잡으니까 이때부터 새로운 출발점이 될 수가 있죠. 그러니까 다시 원점에서 다시 시작하는 개념이에요. 여기서 흔들어 버린 거죠. 이 7세부터 17세까지 여기서 흔들었고요. 이 사주 자체를 근본적으로 일지에 대해서 흔들어, 그렇죠? 일지 중심으로 가는 형태로 가고, 여기는 시지 중심으로 가게 돼 있죠. 여기서부터는 연지 중심으로 가게 돼 있으니까 결국은 이때부터는 재설정해서 자기가 가고자 하는 길로 가는데 이쪽 방향으로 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근본적으로 이 사주 자체가 정축백호나 갑진백호의 기운을 쓸 수 있는 직업성으로 갈 수 있는 시점이 27이라는 시점에는 반드시 찾아갈 수 있다. 지금 시기에 진로 결정을 못하고 있는 첫 번째 이유, 삼재라는 형태의 기운에 의해서 뭔가 이 시기에는 근본적인 어떤 직업에 대한 고민 갈등을 할 수밖에 없는 시점이라는 부분을 얘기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대운에서 본질적 직업을 찾아가기 어렵게 만들고 있고, 세 번째는 이 각자가 사이클이 갖고 있는 특성상 쉽게 탁 돌아가지 못하는, 어떤 주어진 조건을 탁 차고 가지 못하는 부분이 어떤 네 개 사이클이 각자 돌아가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흔들려서 뭔가 기준점을 잡을 수 없는 그런 부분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분석을 좀 해봤는데요. 사실 보기에는 쉽죠. 자, 딱 보면 그냥 공무원 사주 딱 나오죠. 나오는데 단순하게 그런 공무원 사주인데 라는 부분만 가지고 얘기하면, 물론 이제 어떤 사주는 그냥 쉽게 그렇게 나와서 갈 수 있지만, 그런데도 불구하고 당사자 입장에서는 고민 갈등하고 머리를 싸매고 아직도 뭔가 진로 결정을 못하고 있는 그 이유 자체가 뭘까라는 부분을 좀 더 생각한다면 이런 분석이 좀 나와야 된다. 나와야 된다. 그래서 모든 사주는 이렇게 분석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이제 사주 보시는 분들이 십성이라는 자체로 이렇게 뭐 정관, 정재 뭐 이런 자체로 봐서 뭐 그냥 쉽게 툭툭 넘기지만, 물론 그렇게 볼 수 있는 사주도 많이 있죠. 그런데 그렇지 않은 사주. 그래서 제가 이번에 이 사주를 방송으로 한번 해본 겁니다. 혹시나 저기 뭐 내용적으로 뭐 댓글을 통해서 뭐 자기 사연을 좀 담아서 혹시나 올려주시면 제가 방송할 만한 내용이라면 제가 한번 또 댓글을 올려주시면 제가 한번 방송을 한번 해 줄 수 있는 기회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